콩나물 무침을 해보려고요. 당근도 넣고 양념을 해놔서 이제 무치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, 이게 물, 음, 미역인데 짜서 물에다 약간 담간 상태에서 미역줄기인데요. 어느 정도 담근 상태에서 요리를 해야지 맛있어. 미역줄기 약간 식은 상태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차갑게.
이 보장료 그대로 가나요? 처음 낸 보험이 그대로 가나요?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.
아, 향이 되게 좋다. 화장품, 스킨, 로션 종류 이렇게 있고, 영양크림 뭐 이런 수분크림 이런 종류가 있고, 많지는 않습니다. 간단한 종류. 간을 너무 짜게 먹으면 몸에 안 좋잖아요. 나트륨 함량을 약간 낮추고 약간 싱거운 물하고 간을 좀 해서 고춧가루도 댈 수 있으면 적게 넣고 해서 열량을 좀 다운시켜가지고 먹는 게 건강에는 좋은 것 같아요. 시원하고 칼칼한 맛이네요.
주로 검증을 하는 과정과 보고 과정도 있어야 될 텐데 세세한 부분까지는 제가 아직까지 확인을 하진 않았습니다.
콩나물국, 음, 김치,
그러나 그 발표를 위해서 최대한 노력은 하고 있다.
미역줄기, 단무지, 밥, 잡곡밥.
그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
연근조림을 해보려고 그런데 여기, 음, 식초물에다가 예, 좀 한, 음, 십 분 정도 담가놓고, 소고기 어제 먹고 남은 거라서 음, 계속 졸이면 되는 것 같아요. 연근조림 자주 안 해먹는데. 음. 고구마 튀김, 고구마 좀 남은 게 있어가지고 고구마 튀김 좀 해보고 있어요.